천구백팔십육 년 일본의 한 티비 방송국 앞으로 한 통의 제보 편지가 날아들었다. 그런데 편지에는 놀라운 내용이 담겨 있었다.
수중도시?
제보에는 일본 오키나와 열도의 남단 요나구니 섬 근처에서 수중도시를 발견했다는 내용과 함께 그것을 증명하는 사진이 함께 첨부되어 있었다. 수중에서 촬영된 것으로 보이는 사진에는 놀랍게도 피라미드, 돌계단, 석상 등이 있었다. 이 몇 장의 사진은 인류 역사의 미스터리를 알리는 서막에 불과했다. 제보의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지질학자와 역사학자들로 구성된 전문가들과 수십여 명의 잠수부들로 구성된 탐사팀이 꾸려졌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이 년 요나구니 섬 남쪽 부근 수심 이십사 미터 지점에서 탐사팀은 제보 사진과 유사한 건축물을 발견했다. 이 건축물은 거대한 직사각형 암석들이 층층이 쌓여져 있었고 길이는 동서로 이백 미터, 남북으로 백사십 미터에 달했으며 높이가 이십칠 점 사삼 미터가 넘었다. 건물 외곽은 통로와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었으며 일각에는 거북이 모양의 조각이 새겨져 있었다. 또한 건축물 상단에는 커다란 원형의 돌이 놓여 있었는데 이를 근거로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 건축물이 제사를 지내는 제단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동양 문화권에서 거북이는 영원한 생명을 상징하는 것으로 주로 신전이나 제단에 많이 조각되어 있었으며 실제로 일본 신사에는 원형의 돌을 모셔놓고 기도를 드리는 풍습이 아직도 남아있다고 한다. 또한 건축물 외곽의 통로는 일본의 신사 외곽에 나 있는 수로의 형태와 일치한다는 것이다. 일부 학자들은 매우 정교한 방식으로 축조되어 있는 이 제단이 페루의 잉카 문명 유적들과 매우 흡사하다는 견해를 보였다. 하지만 이집트 고대 문명 연구학자들은 이 건축물의 형태나 견고한 축조 방식이 오히려 이집트 피라미드의 축조 방식에 더욱 가깝다고 주장하며 이 유적의 이름을 요나구니의 피라미드라고 부르기도 했다. 그런데 제단으로 추정되는 건축물과 멀지 않은 곳에서 인간의 얼굴 형상을 한 거대 석상이 발견됐는데 그것은 마치 이스트 섬의 모아이 석상과도 유사했다. 잉카, 이집트, 그리고 모아이 등 여러 문명의 흔적들이 같은 지역에서 한꺼번에 발견되자 일본에도 그들의 영향을 받은 고대 문명이 존재했으며 일본의 역사는 새롭게 다시 쓰여져야 한다는 성급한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유적들은 거센 파도에 의한 침식 작용으로 인해 생긴 것일 뿐이라며 그들의 주장을 일축했다. 그러던 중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아카보시 요타로라는 잠수부에 의해 요나구니 바다 아래 수심 이십오 미터 지점에서 삼 킬로그램가량의 석판이 발견됐다.
석판에는 두 개의 구멍이 인위적으로 뚫려 있었으며 구멍 위에는 십자 모양이 새겨져 있었다. 그리고 연이어 또 다른 석판이 발견됐다. 그 석판에는 알 수 없는 상형 문자들이 새겨져 있었는데 이집트의 상형 문자와도 유사했다. 그런데 이 석판 문자에 대한 놀라운 주장이 제기됐다.
이 문자는 무대륙의 문자입니다.
무대륙?
대륙? 대륙?
일본 류큐 대학의 지질학자 기무라 마사키 교수의 주장에 기자회견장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기무라 마사키 교수가 주장하는 무대륙은 상상 속의 대륙으로 알려져 왔기 때문이었다. 무대륙이란 천구백이십육 년 영국의 제임스 처치워드라는 남자가 쓴 잃어버린 무대륙이라는 책을 통해 세간에 알려지게 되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무대륙은 일만 오천 년 전에 태평양에 존재했던 지상낙원으로 고도의 문명을 이룩한 무제국이 번영하고 있었다고 한다. 무대륙은 그 규모 또한 방대했는데 북쪽 끝은 현재의 하와이섬, 서쪽 끝은 마리아나 제도, 남쪽은 파노베, 피지섬 등이 있는 쿡제도, 그리고 동쪽 끝은 이스트섬에 이를 정도였으며 동서로 팔천 킬로미터, 남북으로 오천 킬로미터가 넘었으며 태평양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의 면적으로 중국 대륙의 마흔 배에 달하는 광활한 대륙이었다. 무제국은 태양의 제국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했으며 건축과 항해술이 뛰어나 세계 각지에 식민지를 넓혔는데 인도는 물론 이집트, 그리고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잇는 시나이 반도까지 여러 문명에 영향을 미쳤다는 것이다. 제임스 처치워드가 이와 같은 주장을 하게 된 결정적인 단서는 바로 인도에서 발견한 점토판이었다. 천팔백육십팔 년 인도에 주둔하던 영국군 대령이었던 그는 당시 힌두교 사원의 한 수도승으로부터 오래된 원반 형태의 점토판 두 개를 받았는데 점토판에는 기이한 형태의 도형과 기호들이 빽빽하게 새겨져 있었다. 그는 이 점토판을 성직자라는 뜻의 나칼 비문이라고 명명했고 고승의 도움을 받아 문자를 해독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나칼 비문에는 무대륙의 건국에 관한 기록이 남아있었던 것이었다. 제임스 처치워드에 따르면 나칼 비문뿐만 아니라 고대 마야인들의 점성술책인 트루아노 고사본에도 무대륙의 이름이 언급되어 있으며 코르테시아노스 고사본이나 라사기록을 비롯한 고문서와 힌두어로 쓰인 서사시 라마야나에도 무대륙에 관한 기록이 남아있다고 한다.
또한 이집트, 그리스, 중앙아메리카, 멕시코 및 미국 서부의 암벽에 새겨진 기록에도 무대륙에 관한 언급을 찾을 수 있다. 또한 유카탄 반도의 우슈말에는 폐허가 된 사원이 하나 있는데 그곳에는 우리가 떠나온 서쪽 나라라고 새겨진 비문이 남아있으며 멕시코시티 남서쪽에 있는 피라미드의 비문을 보면 서쪽 나라 붕괴를 기념해 세웠다라는 구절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서쪽 나라가 바로 무대륙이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무대륙은 왜 사라진 것일까? 제임스 처치워드에 따르면 무대륙이 일만 오천 년 전 태평양에서 그 자취를 감추었는데 그것은 태평양을 관통하고 있는 특수한 지질층 때문이었다고 한다. 무대륙의 땅 밑에는 벌집 모양의 공동이 존재하고 그 안에는 폭발하기 쉬운 가스들이 채워져 있었는데 이 가스가 폭발하면서 가스 구멍의 상층부가 무너져 연쇄 반응을 일으켰고 무대륙은 한순간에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다는 것이다. 하지만 무대륙이 가라앉은 후 그 흔적은 아직도 세계 도처에 남아있다. 무대륙의 동쪽 끝에 있던 이스터 섬의 모아이 석상, 그리고 미크로네시아, 멜라네시아, 폴리네시아 등 태평양의 여러 섬들은 고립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연관되어 있는 유적들이 남아있으며 각 지역 원주민들의 풍습이 유사한 건 역시 바로 무대륙이 있었던 흔적이라고 제임스 처치워드는 주장했다. 그런데 기무라 마사키 교수는 요나구니 유적에서 발견된 십자 문양은 무대륙의 상징물이며 또 다른 석판의 문자들은 바로 무대륙의 문자라고 주장했던 것이다. 또한 요나구니 유적지의 지질조사 결과 유적지 암석들의 발생년들은 최소 만 년 전에 생성되었으며 이 지반들은 적어도 오천 년, 많게는 이만 오천 년 동안 침수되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는데 이러한 점들을 근거로 기무라 마사키 교수는 요나구니 유적은 가라앉은 무대륙의 일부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일부 학자들은 무대륙의 존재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인다. 무대륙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태평양 해저를 탐험한 결과 지반은 현무암질로 구성되어 있고 일만 오천 년 전 무대륙이 침몰하기 훨씬 이전인 오억 년 전에 이미 조성되었다는 것이다. 또 태평양 제도 여러 섬들의 인류의 역사는 삼천 년 전에야 시작됐다는 주장도 있다. 게다가 지구상의 여섯 대륙은 원래 한 덩어리에서 분리되어 만들어진 것이라고 주장하는 대륙 이동설을 지지하는 학자들은 태평양 한가운데 존재했다는 무대륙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 또한 일부 학자들은 여전히 요나구니 유적은 지각 변동과 침식작용 등으로 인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지형이며 특별한 구조를 가진 자연적 침식암석일 뿐이라고 설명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과연 상상 속의 무대륙은 실제로 존재했으며 요나구니의 유적은 진짜 무대륙의 흔적인 것일까?